올스타 와크탭 전세계에 계신 와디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이스가이 와디입니다. <laughs> 여기는 어디냐면 부산 옆에 김해라는 곳입니다. 김해에 프로스펙스 LS 네트워크스의 연구소가 있고요. 네 번째 콘텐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해 R&D 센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같이 왔잖아요 방금. <laughs> 처음 왔잖아요.
<laughs> 네.
저희가 처음 만났을 때는 여름이었나?
여름, 아, 봄, 봄, 봄.
봄이었나?
거의 1년 됐.
여름에 제주도에서 샘플 형이 모은 거 그거 한번 우리가 쫙 봤고, 그 중에 하나를 그 사이에 우리가 골랐고, 그거를 어떤 재질로 할지 우리 성수동에 가가지고 가죽 한번 만져보고 이런 걸로 했으면 좋겠다 하고, 오늘 대망의 그 샘플을 보는 날이잖아요.
색상 고르고 뭐 다 했지. 오늘 샘플 직접 만드는 것도 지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씨. 어떻게 나왔을지 진짜 궁금한데, 뭐 여담이지만 제 생각에는 이거를 하루에 다 올려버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큰일 났죠.
1, 2, 3, 4, 5 넷플릭스처럼.
푸징어 게임?
<laughs> 푸징어 게임은 아니고요.
아니요?
자, 누구시죠?
네, 저는 이대웅입니다.
그러니까 이대용인데
네, 프로스펙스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서 맹활약하고 있는. 네.
첫날보다 이 말이 훨씬 더 술술 나오시네요.
네, 별로였나?
유튜버가 다 되셨네요.
그렇게 별로였어? <laughs>
여기는 이제 R&D 센터라고 해서 1층에 이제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서 어떤 것들인지 한번 볼까요?
네.
우리 새끼들.
우리 새끼들은 이제 맨 마지막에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네.
가시죠.
네, 가시죠.
자, 스포츠 워킹. 영국에서는 스포츠 워킹. 여러 가지 프로스펙스들의 소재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을 연구하는 곳인데, 우리가 그때도 얘기했지만 기능성이라든지 소재라든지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스토리와 뭐 그런 거를 우리가 조금 입히면 더 잘 되겠다라는 생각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70년대 신발을 찾았죠. 그걸 그대로 복각을 하는 거고, 여러분 바로 내일 모레 조만간 그 제품을 만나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바로 일주일 뒤.
여기에 보면 이제 프로스펙스의 유구한 역사가 쫙 기록되어 있습니다. 45년 국제고무공업사부터 시작을 해서 말이죠. 60년대에 왕자표 고무신을 만들었어요. 허라치처럼 생긴 vulcanize화도 만들었습니다. 70년대 이제 이렇게 국제상사로 사명을 변경했고, 80년대에 프로스펙스가 출시됐는데, 프로스펙스는 뭐다?
미국 브랜드. <laughs>
미국 브랜드. 인수한 거죠.
아, 그쵸.
스펙스를.
스펙스를 생산 납품하는 것을 하다가 한국에 런칭을 한 거죠.
이러면서. 그래서 요것도 지금 그 로고를 다시 살리신 오리지널 스포츠.
그 로고?
반응이 굉장히 좋았다면서요?
예, 70년대 로고 좋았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지금 저희가 출시하려는 신발의 전초전으로.
아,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네.
저도 올렸는데 사람들이 어? 이게 프로스펙스라고? 그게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네.
프로스펙스는 여러 가지 시도들을 많이 했고, 우리들에게는 그 헬리오스, 슈퍼볼 이런 것들이 추억 속에 남아있고, 관계자를 만드시지 거기가 끝이에요.
네.
솔직하게. 근데 높다고
스포츠 브랜드로서의 느낌은 거기서 조금 주춤했던 게 사실이죠.
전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건 사실인데, 우리 같은 스니커 좋아하는 사람들, 옷 좋아하는 사람들, 스트리트 패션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멀어져 갔던 것이.
네. 네. 8, 90년대만 해도 제 신발 좋아한다는 애들의 부류를 보면 뭐 나이키 좋아하는 애 있고 프로스펙스 좋아하는 애 있고 그 대열에 합류되어 있는 느낌? 이게 되게 굉장히 셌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90년대 이후에는 그런 게 조금 사라져서 많이 아쉬웠죠.
그래서 이거를 프로스펙스도 느끼고 있다 우리가 설득을 한 거고, 우리가 <laughs> 난리 난리를 쳐서 새로 하나를 만들었고, 나이키는 에어포스원, 아디다스는 슈퍼스타, 시그니처 디자인이 다 있는데 프로스펙스는 없는 게 사실이에요.
네. 있지만 뭔가 브랜딩이 좀 약했죠. 계속 디벨롭해서 뭐 재출시를 한다거나 이런 쪽이 좀 약하기 때문에 제가 새로 만드는 것보다도 발굴해서 다시 가져오는 그런 작업을 좀 하는 것 중에 첫 프로젝트다.
아, 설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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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레.
네.
그래서 그 중에서 찾은 것이 저
아, 여기 가져오셨네?
마라톤 220이라고 하는 제품 밑에 로라스케이트가 붙어있는 롤러스펙스. 로라장에서 우리가 놀 때, 저는 로라장 안 가봤습니다만 가보셨어요?
안 가봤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안 가봤어. 그 세대 아니야.
고고장.
아니야. 그거는 우리 전 삼촌 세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여기 로고 보이죠?
요 로고를 그대로 살려서 여기 있네요.
네, 이거 여기 있네.
요거. 야, 그래서 저희가 지금의 트렌드에 맞는 디자인은 요거 같다. 요거 위에만 떼서 만들자.
빈티지 러닝. 그렇지.
그거를 한번 보러 떨립니다. 가보실까요? 아참 여러분, 이거는 저와 대웅이 형이 심혈을 기울여서 선택한 컬러고 딱 100켤레만 발매를 합니다. 자신 없어서 100켤레.
아, 원래 아니, 그건 아니고 원래 더 많았는데 첫 발매의 의미를 좀 두고자 와디 별주 컬러라고 해야 되나?
네. 네.
이거에 대한 의미 부여를 조금 더 하고 싶어서 좀 무리해서 줄였어요.
원하는 사람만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중요하고, 제가 프로스펙스에게 약속받았던 것은 다시는 재발매는 없다.
네.
이 컬러는 첫 컬러의 의미를 그렇게 두고 싶었던 거고, 그 대신 같은 디자인의 다른 컬러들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프로스펙스에서 전개를 해나갔으면 전 좋겠어요. 그리고 그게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는 테스트 룸. 여기를 보여드리고 싶었던 이유는 테스트들을 많이 하는데 신발 막 땅땅땅땅 계속 막 신어보고 막 이런 거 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프로스펙스는 굉장히 오래된 기업이기 때문에 신발에 대한 전문적인 어떤 프로세스가 다 있잖아요.
다 있죠.
허투루 만들지 않았다. 예.
네, 절대 그렇지 않다.
축적된 노하우에 포장을 예쁘게 잘 했으니까 상품성을 의심하지는 말아달라. 예, 그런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다 쓸 줄 아시는 기계들이잖아요.
네, 아, 이거 다 본 거죠.
저 빨간색이 저기 켜고 끄고, 예.
<laughs> 네, 빨간색 긴급정지인 거를 꼭 기억하세요.
Sun lamp tester입니다. 저건 햇빛 시험하는 거죠.
아, 그리고
<laughs> Zondroom은 설명해 주시죠.
이거는 말이죠. 패턴 재단기입니다. 네, 보신 바와 같이 여기도 비상정지 버튼이 있고요.
이것만 알면 돼요.
네, 이것만 알면 다 아는 겁니다.
비상시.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가 골랐던 가죽을 놓고 패턴을 스스슥 이게 징 하면서 링 하면서 잘라가지고 zon다.
쩐다. 여기도
금형과 패턴, 레이저 패턴입니다.
네, 여긴 레이저 재단기고요.
이거는 하면서 신발의 패턴을 이렇게 딱 짜주는.
네, 네, 비상정지.
요것도 비상정지 버튼 키고 발사.
여기 핵미사일 발사할 때 하고.
그쵸.
네.
국정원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그럼 이제 패턴을 저희들이 만들어서 따로 여기서 이제 지금 처음으로 재단을 시작하는
네. 아, 이게 저희가 선택했던 딱 그 재질입니다.
그지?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저 이번에 100쪽은 다 이렇게 손으로.
패턴은 뽑은 걸로 해가지고 이제 생산할 때는 저렇게 이제 하는 거죠.
네.
손재단으로 해요.
예.
다.
원래
원래는 발형이라는 그걸로 이제 찍어서 하는 거고.
네, 차량으로 이렇게
예.
지금 이건 소량이기 때문에
네.
반성?
너무 막 신으면 안 되겠구나. 선생님 실례지만 이거 패턴 몇 년 정도 하셨?
아, 10년 정도 했습니다.
와, 저 유튜브 한 지 6년 됐는데.
재단하신 지는 한 30년 되셨는데.
아, 재단은 사실 총 30 멀었네요.
<laughs>
네. 그럼 저희 요번에 100개 만드는 건 다 이 선생님께서 해주시는.
예, 그래서
와, 설레지 않습니까, 여러분? 너무 설렙니다. 이렇게 재단이 된 것들을 이쪽 선생님들께서 파츠들을 이제 합체시키는 거죠.
네, 그죠.
퀄이 안 좋을 수가 없네요. 이거야말로 한 땀 한 땀이잖아요.
그죠. 지금 한 땀 한 땀 봉제되고 있죠.
One 땀, one 땀, 두 땀, 세 땀, 네 땀 이렇게 봉제되고 있네요.
오,
와,
손이 모아집니다.
숙연해지는 <laughs> 경외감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거랑 이제 outsole을 붙이는 과정은 아, 저 뒤에 있어요.
예, 뒤쪽으로 돌아가시면.
안녕하세요. 여기서는 이제 생산된 outsole에다가 선생님들이 완성해 주신 어퍼를 결합하는 장면이군요.
어퍼를
요걸 outsole이랑 라스트에 넣어서.
뭐 전문 용어 되게 많이 하시네요.
저요?
네, 스니커 유튜버 하시나 봐요.
서당계 6년이니까. 오! 오! 선생님들 30년.
예, 예. 30년 좀 넘었어.
여기가 제일 베테랑 분들이 오시는 곳인가요?
저희들은 실질적으로 이제 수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거의 장인 이상 되시는 분들을 마지막까지 진짜 이렇게 계속 만드시는 분들이 확실히 틀리죠, 작업하는 게.
네.
와,
형들 스트리트 씬에서 한 20년 있었죠?
10년 더 해야 되는 거야.
10년 더 해야 요게 이제 midsole 우리가 기획한.
Midsole, outsole. 요런 파여 있는 부분부터 시작해갖고 바닥 패턴 이런 거 다 개발했죠.
네. 네네네. 너무 너무 설렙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제품이 마라톤 220.
짜잔.
왜냐면 원래 마라톤 220이었으니까 이 제품이 프로스펙스의 시그니처가 되게끔.
그러니까.
너무 예쁩니다, 저는.
아, 잘 나왔어요.
여기 프로스펙스 로고부터 시작해서 F 로고의 그 라운드, 요새 쓰이지 않는 옛날형의 라운드죠. 그 다음에 요 홈, 이게 OG가 몇 년도?
76년? 77년?
76년도 버전에 <laughs> 45년 만에 부활하는 거죠. 와, 그래서 어디서 판매할지 아직 미정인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멋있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고 어디에서 어떤 방식으로 풀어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저희가 좀 고민한 다음에 여러분들께 공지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 미정이.
여기서 그런데 지금 이게 처음 시제품이기 때문에 조금의 수정은 있을 수도 있다.
네. 조금.
헤어가 좀 더 올라온다든지 여기 밑에 뭔가 aging 색깔이 추가된다든지.
<laughs> 빨리 신고 싶어요.
빨리 신고 싶어. 나 그 생각이 들어. 여러분들 열심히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제 이게 와디 별주 컬러죠. 와디가 고른 컬러.
너무 너무 성덕입니다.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사랑 해주시고 이 제품 만들어지는 과정들 다 보셨잖아요. 아, 이런 분들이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라는 걸 한번 아시면 더욱더 이 신발의 가치가 올라갈 것 같고, 이 제품의 디자인이 원류가 76년도에 있었다라는 것도 확인을 하셨으니까 정말 근본 있는 신발, 재미있는 프로젝트 많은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고, 이 프로스펙스 관련해서 지금까지 영상에 단 한 번도 유료 광고 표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네.
왜? 이거는 <laughs> 유료 광고가 아니니까. 제가 손들고 하고 싶다고 해서 우리나라의 기업이 잘 돼서 정말 이 모델을 들고 전 세계를 누비는 날이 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진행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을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뭔가 여기 와서 이걸 다 보고 이 완성품을 보니까 <laughs> 텐션이 쭉 내려서 경건해지는 부분이 있네요. 와.
뭐 이게 이제 시작이고, 요거 이후로도 나오는 제품들도 그런 복각 제품들도 있고 그런 이제 빈티지 무드를 가지고 계속 전개할 시작이라고 보면 돼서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프로스펙스의 행보 앞으로 지켜봐 주시고요. 많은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에 어떻게 발매할지, 어디서 발매할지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